카웨이썬팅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
쏘렌토 차량 엄청난 필름을 시공을 할 겁니다. 이 틴틀라스의 측면 필름인데요. 아이알이 팔십팔 점 일, 그 다음에 브이엘티가 스펙은 팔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 점 구 퍼센트 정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스펙이 되어 있는데, 자, 이 필름이 실제로 발라버리면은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나오는 어마어마한 필름이 되겠습니다. 현재까지 제가 시공했던 그 필름 중에서는 가장 상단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전에는 보통 칠십 퍼센트, 그 다음에 팔십 퍼센트까지 시공을 해왔으나 두께도 굉장히 두껍고, 측면의 티에스이알 지수가 칠십일 점 삼 퍼센트, 전면 같은 경우에는 육십삼 점 삼 퍼센트 티에스이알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틴틀라스, 티타늄 아틀라스 이렇게 구성된 합성어인데요. 그 틴틀라스에서 어, 새롭게 출시된 일루전이라는 반사 필름을 그 쏘렌토에 시공을 하려고 합니다. 시공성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실제로 시공을 한번 해볼 텐데요. 어, 일단은 이 필름은 접착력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. 제가 벌써 한 여덟 대 정도 시공을 했는데, 어, 시공성, 그 다음에 시인성, 프라이버시, 그 다음에 열차단 이런 것들이 완벽하게 다 갖춰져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괴물 같은 반사 필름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이 영상에 소개를 한 이유는 이러한 필름도 있다는 거 소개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보여드려 볼게요. 필름이 두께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마침 비가 와가지고 시공하는데도 좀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. 비가 오는 날은 아무래도 썬팅 시공할 때 먼지 유입이 조금 덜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두께감이 있어서 필름을 집어넣을 때도 꺾이지만 않게 지금 넣으면은 아주 좋습니다. 세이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최상단까지 올려서 자, 시공을 하겠습니다.
두꺼운 반사 필름들은 그 두껍기 때문에 squeezing을 좀 잘 해주긴 해야 돼요. 이렇게 어느 정도 세게 밀어줘야 바깥쪽에서 봤을 때 이렇게 우둘투둘하는 그런 현상들이 좀 없거든요. 필름일수록 두 손으로 squeezing을 해주면은 확실히 물 빠짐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접착력이 좋기 때문에 이 커팅도 이 접착이 딱 물고 있기 때문에 커팅도 잘 돼요. 어떤 필름들을 보면은 접착력이 약하기 때문에 이 일 차 커팅에서부터 잘 안 돼요. 커팅을 해버리면은 그 필름이 딱 물고 있어야 되는데 물어주지를 못하기 때문에 필름이 파먹는 현상들, 그런 현상들이 비일비재하게 나타날 수가 있, 있거든요. 뒤집어 까진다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현상들. 이 제품은 그 현상이 거의 없습니다. 커팅하고 올려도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. 마무리 강하게 이렇게 간단하게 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차량이 좀 쉬운 차량이기도 하지만 또 시공성이 좋기 때문에 아주 시공하는데도 편하게 시공을 할 수가 있어요. 얇은 필름하고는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지금은 시공성에 관련된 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여러분들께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방금 막 시공을 한 부분이고요. 자, 이렇게 꺾여서 밖에서 히팅건으로 잡는 방식은 좋지가 않아요. 꺾이지 않고 들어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이런 부분들 아무래도 잡는다 그래도 이 반사 필름들은 다 자국이 남아요. 이렇게. 그래서 꺾이지 않게 시공하는 거, 이게 가장 포인트죠, 썬팅 기술 중에서는. 그 다음에 이런 상단 부위에 이렇게 조금이라도 이렇게 잡티 같은 그런 현상들도 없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 하단에 필름이 이렇게 꺾이는 그런 현상도 없어야 되고, 이쪽 하단 옆에, 그 다음에 상단, 이런 것들이 다 갖춰졌을 때 완벽한 시공이 나올 수 있다는 거, 그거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. 자, 일단은 일 열을 간단하게 시공을 해봤는데, 자, 여러분 이 열까지 한번 더 보여드려 볼게요. 예, 원래 일 열만 보여드리고 열선 전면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이 열 한 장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일 열에 비해서 이 열이 통시공이 조금 좀 어렵다라고 하신 분들이 좀 계셔서 제가 여기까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그 전에 영상에서는 많이 보여드렸었는데, 보통 보면은 이 열에 양쪽 사이드를 집어넣는 거에 신경을 쓰다 보면은 이 하단 부위가 이렇게 꺾인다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, 그래서 보통은 이제 돌돌이로 많이 하던데, 그렇게 해서 시공이 잘 나오면은 그렇게 하시는 게 맞고요. 이제 본인 스타일에 맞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어찌됐든 이 양쪽이 꺾이면 안 돼요. 꺾여서 이 잡아내는 방식은 별로 그렇게 썩 좋은 방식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냥 헤라로만 청소를 할게요. 이 뿌레라가 사실 우리들이 이제 몰라서 그런데 요즘에 시공 공구들이 막 여러 가지 다양하게 많이 나오는데 이 뿌레라만큼 좋은 공구는 사실 없다라고 봅니다. 가장 기본적인 공구이면서도 모든 부분에서 다양하게 또 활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이 뿌레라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. 처음에 우리가 썬팅을 배울 때는 다 이 헤라 두 개만 가지고 시공을 했지 않습니까?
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. 이 필름은 이 tintlas 제품 중에 일루전이라는 반사 필름입니다. 측면은 팔 퍼센트 스펙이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한 육 퍼센트 정도 브이엘티가 나오는 그런 필름이 되겠습니다. 반사 필름이에요. 완반사 필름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. 도대체 카웨이 사장님이 뭐 얼마나 좋길래 이 필름을 소개를 하는가 의문을 가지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이 필름은 홈페이지가 구축이 잘 돼 있고 출처가 확실합니다. 국내에서 개발을 했는데 정말 야심차게 나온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. 통으로 집어넣어 볼게요. 자, 이쪽만 딱 이렇게 걸쳐 놓으시면 돼요. 가운데가 꺾이지 않게끔 딱 이렇게 안착만 해주시면 됩니다. 자리만 빨리 잡아 놓으면은 스키닝 할 때도 부담 없이 왔다 갔다 밀리지도 않고 안착도 아주 잘 됩니다. 지금 시공성만 좋다고 또 좋은 필름은 아니겠죠. 작업이 끝나고 나서 헤이즈 현상 같은 게 있, 있는지 없는지 시인성도 봐야 되고, 일단 접착이 딱 잘 되기 때문에 이 커팅감도 좋습니다. 마무리 하단 강력하게. 자, 일루전 반사필름 이 열까지 시공을 해봤습니다. 열선 전면 해볼게요.